출고 십 개월 기다리실래요? 저희와 함께 빠른 출고하실래요?
Yeah, it's okay to be on top like forever, man. This is hard f***ing beeping after aliens. We on top of the world, we the sapiens. Do you understand? Massive complication there. Do you really think you know what I'm made of? My flow is so magical, I'm old, call me Gandalf. You can shine, but I'm about to go off. Part of me wanna believe what I'm saying, but I cannot do this at all. Welcome to reality, there's no way back. Welcome to reality, there's no way back. Welcome to reality, there's no way back. Welcome to reality, there's no way back.
안녕하세요. 리스랑 렌트랑의 이하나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출고되는데 십 개월이 소요된다는 것. 하지만 가격, 성능, 스타일 모두 최고인 게 바로 올 뉴 아반떼인데요. 연령 구분 없이 가장 현실적이고 실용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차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에서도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 중에 하나예요. 올 뉴 아반떼. 자, 신차 출고가 고민 중이시라고요? 올바른 진행 절차, 안심업체, 심사 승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리스랑 렌트랑이 정답입니다. 자, 오늘 차량 옵션 구성 안내해 드릴게요. 올 뉴 아반떼 이천이십이 년형이고요. 일 점 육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오백육십이만 원. 일단 외장 컬러는 아마존과 그레이, 아마존 카키톤이고요. 실내는 모던 그레이예요. 그레이가 믹스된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록색하고 회색을 이렇게 섞어놓은 색상이라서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평범한 쥐색이 아니라서 더욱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의 포인트를 뽑는다면 실내 컬러입니다. 그레이 색깔인데요. 외장 색깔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요. 굉장히 밝은 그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색상 뭔가 때 타는 건 티 안 나면서도 실내가 굉장히 화사해 보입니다. 일단 탑승부터 굉장히 신선한 기분을 내주는 참 좋아하시는 컬러예요. 자, 이 차량은요, 옵션이 없습니다. 선택 옵션이 필요가 없거든요. 왜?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이죠. 자, 인스퍼레이션의 경우에 선택 가능한 옵션 자체가 두 개밖에 없어요. 썬루프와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최상위 트림으로서 편의사양이나 안전 옵션이 풀옵션으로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어떤 것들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느냐? 대표적인 옵션 사양을 좀 알려드리자면 반자율주행, 후측방 충돌 방지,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ambient light, 천연 가죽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동승석 전동 시트, 이중 접합 차음 유리까지. 지금 여기까지 말씀드린 거 이게 추가 옵션이 아니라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앞쪽에 눈 너무 예쁘죠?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이 외에도 다양한 편의사양이 적용이 된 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풀옵션 주세요 하지 말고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주세요 하면 되는 거죠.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우선 제가 앉아보니까요, 실내 컬러 너무 예뻐요. 밝은 그레이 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디자인이 이렇게 운전자를 감싸고 있어요. 고급 스포츠카에서 많이 보이는 그 모습입니다. 운전자 중심의 센터 fascia가 너무 좋아요. 정형화된 인테리어를 탈피해서 요렇게 디자인 레이아웃을 짠 거 정말 칭찬합니다. 아반떼의 최대 장점은 실내 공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반떼가 준중형이기 때문에 실내가 좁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의외로 괜찮습니다. 넓어요. 일 열, 이 열 꼭 탑승을 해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있어요. 참고로 제 첫 차도 아반떼였거든요. 어, 운전면허를 제가 스물두 번을 떨어졌기 때문에 일 년 반 동안 면허학원을 다니면서 얼마나 차가 사고 싶었는지 운전면허 합격하자마자 바로 그 면허시험장 한 사거리 옆에 있는 현대자동차 영업소에 가서 아반떼를 계약을 했어요. 너무너무 잘 타고 다녔습니다. 실내 공간 넓다는 거 꼭 참고하시고요. 남녀, 노소, 성별, 나이 불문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시트 포지션을 느끼게 하는 편안한 운전도 장점입니다. 오늘 차량의 출고 담당자는 리스랑 렌트랑의 이재용 차장입니다. 올해 초에 S클래스 의뢰를 통해서 진행 절차를 하셨던 고객님이 계세요. 그런데 부득이하게 원하시는 S클래스를 다른 딜러사에 구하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진행을 하시다가 출고까지는 인연이 안 닿으셨던 고객님이 한 분 계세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객님께서 그 당시에 리스랑 렌트랑의 상담 과정이 마음에 드셨나 봐요. 그리고 저희 담당자인 이재용 차장이 진행하는 과정을 살펴준 게 너무 고마워서 이번에 아내분 차량 출고는 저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좋은 등급으로 구해달라는 당부만 남기시고요. 아무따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진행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차량은 딱 고객님의 아내분께서 원하시는 색상과 옵션 구성으로 단 하루 만에 차량을 선점해서 기분 좋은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여러분, 십 개월 기다리지 마시고요. 빠른 출고 리스랑 렌트랑과 함께 하세요. 이렇게 저희 리스랑 렌트랑의 담당자들은 고객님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상담 도와드리고요. 인정받고 신뢰받는 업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랜 기다림 때문에 차량 포기하거나 무모한 대체 방법으로 위험을 무릅쓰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업체 저희 리스랑 렌트랑과 함께 하신다면 기분 좋은 출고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차량 뒤쪽으로 가서요. 차량의 뒷모습도 살펴보시고요. 이 차량 어떤 출고 서비스 용품 받았는지도 전해드릴게요. 이 차량 출고하시는 우리 고객님의 아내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글라스틴트에 펜더 틴팅 넣어드렸고요. 블랙박스는 아이트로닉스의 N20, 그리고 유리막과 PPF 생활보호팩도 넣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스랑 렌트랑의 시그니처죠. 조말론 방향제까지 선물로 드립니다. 저도 첫 차가 아반떼였기 때문에 굉장히 정이 많이 들어있는 차종이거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기분 좋은 여름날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기분 좋은 출고는 리스랑 렌트랑 잊지 마시고요. 저희 비교 견적 가능하니까, 그리고 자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안녕.